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너 앞으로 다달이 나랑 지영이한테 백만 원씩 갖다 바치거라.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님? 백만 원씩이나 갖다 바치라니요? 저희 사정 빠듯한 거 뻔히 아시면서.
네 사정 빠듯한 거야 내가 알 바 아니잖니. 월세 낸다는 개념으로 따박따박 돈을 갖다 바치라는 얘기다. 생각을 해봐라. 네 시애비가 찬우한테 가게 차릴 돈 주고 그 돈으로 떵떵거리면서 살게 해줬잖니. 그것도 모자라서 네 시애비 명의로 되어 있는 아파트에서까지 살게 해주고 있고. 이런 상황이면 너도 뭔가 느끼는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아파트야 아버님께서 머무르라고 하신 거니까 저희도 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이만 식당 차리는 거 지원받은 거 아니잖아요. 아가씨랑 어머님도 돈 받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 받았다. 받긴 했다만 그래도 딸이라고 이 양반이 차별을 했지 않았냐?
그래봤자 몇백만 원 차이도 안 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것 때문에 백만 원씩 다달이 바치라는 건 너무한 말이 아닌가 싶어요.
너 지금 시어머니한테 반항하는 거니? 내가 지금 돈 못 벌고 궁한 처지라고 무시한다 이거냐?
무시하는 게 아니라 저도 요즘 바쁘고 힘들어서 그래요. 남편이랑 일단 이 문제 상의를 해볼게요.
찬우랑 상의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다. 너만 오케이 하면 될 문제인데 왜 일을 질질 끌어서 사람을 힘들게 하니? 이 시어미가 만만해 보여. 대답하라고 이거사.
어머님, 일단 진정하세요. 그리고 아파트 문제며 용돈이며 왜 그러시는지도 이해할 수 있게 얘기를 좀 해주시고요.
우리 딸이랑 나 지금 살고 있는 집 처분할 거고 이제 새 집도 장만할 작정이다. 근데 암만 생각해봐도 억울하더구나. 멀쩡한 아파트 놔두고 왜 우리가 집을 옮겨야 되는지 말이다.
그러면은 그 집을 처분하지 않으시면 될 일이잖아요.
지금 우리 딸의 사업이 실패해서 대출 때문에 사는 게 간당간당한 지경인데 어떻게 집을 안 파니? 네 일 아니라고 말을 그렇게 쉽게 하지 말거라.
어머니, 제가 남편이랑 상의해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도와드릴 테니까 진정하세요. 그리고 여기 무슨 소문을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그렇게까지 살기 좋은 동네는 아니에요. 버스 한 번 타고 나가려면 이십 분 넘게 걸어야 되고요. 주변 인프라도 없어서 장 보는 것부터 불편한 게 한두 개가 아니라니까요. 오시면 정말로 고생만 하실 거예요. 무엇보다 이웃들도 이상한 사람들이 많고요. 그러니까 좀 좁더라도 지금 살고 계신 집이 훨씬 좋을 것 같은데요?
이미 결정을 했다니까 얘가 무슨 소리를 하고 있어? 하여튼 너 조만간 경 치르기 전에 빨리 결정하고 좋은 대답 들려다오. 내가 네 시애미로서 이때까지 너한테 받은 게 뭐가 있니? 남들은 결혼할 때 예단이다 뭐다 하면서 잔뜩 갖다 바치는데 대체 넌 준 게 뭐란 말이냐?
아버님이랑 그이가 혼수 적당히 하면 된다고 했고 저도 할 만큼 했잖아요. 어머님 결혼할 때는 반대 안 하시다가 이제 와서 이러시는 건 무슨 경우인지 모르겠네요.
너 지금 무슨 경우인지 모르겠다고 했니? 이 시엄이 말하는 거 우습게 알고 있는 모양이구나. 아주 못돼 처먹은 년 같으니 대체 얼마나 이 시애미를 무시해야 말을 그 따위로 할 수가 있어?
진정하세요, 어머니. 남편이랑 상의는 일단 해볼게요.
일단이 아니라 무조건 하라고 이거사. 무조건 해.
저의 시어머니는 시누이와 함께 저희 집안의 골칫거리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욕심은 많은데 능력은 부족하고 일을 벌이기는 좋아하는 편인지라 아버님이 사업으로 일궈놓은 재산의 상당을 둘이서 많이 까먹고 말았죠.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버님은 어느 순간부터 시누이와 시모에 대한 지원을 줄이기 시작했고 될성부른 싹인 남편에게 많은 투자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아버님의 건강이 악화되지만 않았더라도 재산의 대부분은 남편에게 갔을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물론 이런 경제적인 문제로 인한 불화 외에도 저는 골치 아픈 일이 있었는데요. 바로 아파트 주민 중 하나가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저를 스토킹하고 괴롭힌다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이보세요, 아저씨. 대체 왜 이러시는 건데요? 아래층에서 담배 뻑뻑 피우는 것도 제가 참아드렸잖아요. 그런데 저 문 열고 나올 때마다 슬쩍슬쩍 곁눈질하거나 지켜보고 있지 않나 아주 소름 끼친다고요. 경찰에 신고까지 당하셨으면 이제 그만하셔야죠.
제가 말했지 않습니까? 이 집에 오는 사람이 내 영혼의 짝이라고 돌아가신 고모가 말씀해줬다고요. 고모가 신기가 있으신 분이라서 하는 말 이때까지 틀린 적 한 번도 없었다니까요. 제가 이렇게 들이대서 맺어지는 사람이 제 천생연분이라고 했다고요.
저는 이미 결혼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동네 사람들 창피하게 대체 왜 이러시는 건데요? 경찰에 신고해도 그때만 반성하실 뿐이고 자꾸 이러시면 저도 변호사 고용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딱히 위협적인 행동을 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저는 부인 따라 나온 게 아니라 이 집 근처를 배회한 것뿐입니다. 고모가 이 집을 가만히 지켜보고 있으면 금전운도 좋아지고 애정운도 좋아진다고 말씀해 주셨거든요. 제가 너무 열정이 넘치고 불의 기운이 많은 사람이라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으면서 가라앉혀줘야 된다고 말씀했다고요.
그 말도 안 되는 미신 들먹이면서 사람 자꾸 피 말리게 할 생각이세요? 그리고 왜 아래층에서 담배를 자꾸 피시는 건데요?
제가 사는 집에서 담배 피우는 건데 뭐가 문제입니까? 어차피 여기 금연 아파트도 아니잖아요.
담배 연기 냄새가 자꾸 올라와서 두통 생기고 사람 미칠 것 같다고요. 제발 적당히 좀 하시라고요. 사람 미치게 하지 마시고요.
저는 법 테두리 안에서 행동하고 있고 경찰분들도 문제될 거 없다고 하셨습니다. 오히려 죄 없는 사람 이렇게 핍박하시는 부인이 더 문제 아닐까요? 앞으로 말도 안 되는 트집 잡으실 거면 변호사 통해서 정식으로 해주시죠.
그러면 저도 법적으로 대응해 보겠습니다.
사람 진짜 미치게 하네. 이봐요, 적당히 하라고.
저는 원래 적당이라는 걸 모르는 사람입니다. 부인이 이사를 가시면 모를까, 저는 이 집에 있는 사람들이랑 만나야만 인연이 될 수 있다고 믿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랑 한번 데이트하시고 지난 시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지난 시간? 성희롱 하시는 거예요?
오해가 있는 것 같으니까 서로가 대화를 통해서 해소하고 친해지자는 얘기죠. 왜 그렇게 정색하고 그러십니까? 귀엽게 시리. 흐흐.
아랫집에 사는 남자는 악성 스토커로 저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소문을 듣자 하니 저뿐만 아니라 이 집에 이사왔던 다른 여자들 역시도 아랫집 남자로 인해 시달린 전례가 있었더라고요. 그것을 몰랐던 저와 남편은 아버님의 권유로 집에 살긴 했지만 하루라도 빨리 벗어나고 싶은 심정이었는데요. 이 문제로 얘기할 수 있는 것 역시도 함께 고충을 겪고 있는 남편뿐이었습니다.
그 자식이 또 헛소리 했다고? 안 되겠다. 내가 이 인간 요절을 내든지 해야지.
그러지 마, 여보. 저번에도 경찰서 가고 난리 났었잖아. 괜히 당신 주먹질하면 당신만 깽값 물어줘야 되고 힘들어. 그러니까 참자, 응?
내가 속이 터져서 그래. 이거 뭐 마음 같아서는 요절을 내고 싶은데 적극적으로 뭔가를 하는 게 아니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우리나라 법 왜 이따위냐?
도를 점점 넘고 심해지면 신고도 할 수 있다잖아. 일단 좀 더 참아보자.
당신이나 나나 식당 일하면서 바쁘고 힘든 사람들이잖아. 이런 문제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겠어? 게다가 엄마랑 동생은 철없이 다달이 백만 원씩 갖다 바치라질 않나? 왜 주변에는 미친 사람들 뿐인지 모르겠네.
그러게, 이럴 때 아버님이라도 멀쩡하셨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버님 한번 쓰러지신 이후로는 눈치도 안 보고 아무 말이나 막 뱉으시더라. 아가씨도 이제는 시어머니 말에 동참해서 같이 기세등등해서 난리더라고.
얼마 전에 아빠 보러 갔는데 기력이 많이 쇠해 있으시더라. 조만간 돌아가실지도 모르겠다고 하시네.
요즘도 건강이 많이 안 좋으신가 봐. 어떡하면 좋아.
유언장도 조만간 준비한다고 하시더라고.
그러고 보니 유언장안이 떠오르는 게 있네. 왜, 아버님이 저번에 하신 얘기 중에 재산 얘기하셨잖아. 어머님이랑 아가씨도 재산 조금 떼어준다고 하셨던가? 얼마 안 남긴 했지만 당신이랑 나한테 더 많이 주신다고도 했고.
그랬었지. 나도 기억나.
그러면은 어머님이랑 아가씨한테 이 집을 주는 건 어떨까 싶기도 하네.
집을 준다니 그게 무슨 소리야?
어차피 이 집 우리 명의로 있는 집 아니잖아. 게다가 안 좋은 소문 나서 처분도 점점 어려워지고 있고. 저번에도 누군가 한번 보러 왔다가 소문 들었는지 기겁해서 도망갔었던 거 기억나지? 그러니까 차라리 어머님이랑 아가씨한테 이 집 물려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서.
엄마랑 동생이 이걸 받아들일까?
조금만 알아봐도 받아들이지 않을 얘기일 텐데.
원래 남의 떡이 커 보이는 법이고 한번 욕심이 생기면 주위의 것들이 안 들어오는 법이라잖아. 어머님 예전에도 비싼 거라고 하니까 정신없이 루아 커피 퍼먹다가 밤새도록 못 자고 불면증으로 한동안 고생하신 거 기억나지? 불면증 생겼으면 안 먹을 법한데도 루아 커피 비싸다고 마구마구 드셨잖아. 아버님이 재산 준다는 거 거의 포기하고 계시다가 이제라도 챙겨준다고 하면 좋다구나 하고 받으실 것 같아.
하긴 엄마가 좀 그런 사람이긴 해. 아빠 돌아가시면 노골적으로 재산 떼달라고 할 것 같은데 처분하기도 힘든 집. 엄마랑 동생한테 주는 것도 나쁜 생각은 아니겠다. 아니, 아주 절묘한 아이디어야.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 나쁜 행동하는 것도 아니잖아. 어머님이 솔직히 당신이랑 나한테 잘해준 적이 한 번이라도 있었던 것도 아니고. 어차피 아버님이 떼어주실 재산이라면 이 집이 좋을 것 같아서.
맞아. 당신 정말 말 잘했다. 솔직히 엄마, 자기 딸만 귀하지 나는 완전 찬밥 신세였다니까? 아빠가 엄마랑 재혼한 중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단 한순간도 부모 자식 간의 끈끈한 걸 엄마랑은 못 느껴봤어. 동생도 마찬가지고 심지어 술 마시고 들어왔던 날 나한테 취중진담으로 말하더라. 나 같은 거는 아빠가 가진 돈 아니었으면 자식 취급도 안 했을 거래. 볼 때마다 이 집안 돈 까먹는 모습에 얄미워 죽겠대. 그냥 확 죽어버렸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내가 좋아할 수가 있겠냐고.
알지. 당신이 수백 번도 더 했던 얘기잖아. 들을 때마다 참 대단하신 분이다 싶더라.
엄마가 만약에 이 집에 오면 그 스토커 같은 놈이랑 한바탕 하려나? 둘이 붙여놓으면 웃기기는 하겠네. 어쩌면 엄마 좋다고 쫓아다니려나?
아마도 아가씨 좋다고 쫓아다닐 것 같은데 우리가 신경 쓸 거 아니지. 정말 세상에는 참 이상한 사람들이 많은데 우리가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살자.
그러니까 하여튼간에 아빠 돌아가시기 전까지 간병 최대한 신경 쓰자. 아빠도 이제 마음에 준비하고 계신 것 같은데 우리가 심려 끼치지 말자. 괜히 엄마랑 동생 얘기로 스트레스 줬다가 아빠 건강 더 악화될까봐 겁난다.
아버님 건강도 안 좋은데 어머님이랑 아가씨는 유산 어떻게 배분할 거냐는 얘기만 계속하고 있고 아버님 쪼아대고 있잖아. 정말 뻔뻔한 사람들이야. 그리고 아버님이 그런다고 더 챙겨주실 것도 아닌데 말이지.
아빠가 마음이 약해서 그렇지 똑똑한 분이시잖아. 갈 마당까지도 본인 재산 노리는 사람들이면 더 안 챙겨줄 거야.
아버님이 건강 악화로 인해서 임종을 앞두고 있을 무렵 유산 배분의 문제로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매일같이 날뛰기 시작했습니다. 달마다 백만 원을 바치라면서 저희에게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해오는 것 역시도 유산 분배의 과정에서 본인들이 더욱 많은 재산을 뜯어내기 위한 속셈인 것이 훤히 보였는데요. 무리한 요구를 해서 저와 남편을 힘들게 하고 시아버지로부터 많은 재산을 받아내려는 속셈이 아주 괘씸했죠.
어머님, 대체 왜 이러세요? 아버님 건강도 안 좋은데 그거를 녹음기까지 켜가면서 옆에서 유산 얘기하라고 하시고 대체 언제쯤 정신 차리실 건데요?
내가 뭘 했다고 그러니? 따지고 보면 그이가 흐리멍덩하게 일을 처리해서 이렇게 된 거잖니. 너희 식당 영업 잘 되고 있고 돈 많이 벌고 있다고 이 시어미가 우습게 보이나 보구나. 사람이 그렇게 사는 게 아니다. 받은 게 있으면은 돌려주는 것도 있어야 하는 법이지 않니? 덕을 쌓아야 그 사람 운이 트이는 법이라고.
어머님도 덕을 좀 쌓아보세요. 아버님 건강 악화돼서 돌아가실 날만 기다리고 계시는 상황인데 돈돈거리면서 사람 힘들게 하지만 마시고요.
돈돈거리면서 사람 힘들게 하는 거는 너 아니냐? 그리고 아들이라는 놈은 이 엄마 용돈도 안 주고 있고 부부가 아주 쌍으로 이 시애미를 우습게 하는데 내가 계산 안 하게 생겼니? 니들이 먼저 계산적으로 나오니까 나도 이러는 거 아니냐?
저랑 남편 그동안 많이 참았어요. 그런데 자꾸 어머님이 이런 식으로 나오시면 방법을 쓸 수밖에 없다고요.
그래, 무슨 방법을 쓸 건데? 번 돈으로 변호사라도 고용하게?
정 방법이 없으면 그렇게라도 해야겠죠. 그러니까 어머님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아버님 꾀어내서 재산을 독차지하려고 한다던가 말도 안 되는 요구하면서 저랑 남편 힘들게 하지 마세요. 아버님 가시는 때까지라도 저희가 다툼 없이 잘 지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제발 자중 좀 하시라고요.
인연이 시어미한테 못하는 말이 없구나. 어디 자중을 하라 마라. 감히 요구를 하고 있어. 나는 네가 함부로 대할 사람이 아니다. 네 시어미란 말이다.
시어머니면은 시어머니답게 행동을 해주세요. 부탁을 좀 드릴게요.
아이고, 기가 막혀서 원. 너 내가 작정하고 행동에 나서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모르지? 두고 보거라. 내가 조만간 그거 꼭 알게 해줄 테니까.
시어머니의 엄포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이긴 했지만 더더욱 저를 힘들게 하는 것은 스토커였습니다. 스토커 남자는 담배를 계속 피워대며 위층에 사는 저를 힘들게 하는 것도 모자라서 스토커 행각의 수위 또한 나날이 높여만 갔죠. 한 번은 엘리베이터를 타고 집으로 들어가려는데 전력으로 질주해와서 절 기겁하게 한 적도 있었습니다. 물론 바로 앞까지 와서는 숨이 차다는 듯 헥헥거리면서 먼저 올라가라고 씩 웃었을 뿐 별다른 행동을 하지 않았지만 그것만으로도 기겁을 했고 저를 갖고 논다는 것을 확실히 알 수가 있었죠. 저는 남편과 함께 스토커 남자를 찾아가 이 일을 따졌습니다.
이봐요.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씨씨티비 보니까 엘리베이터 앞까지 뛰어와서 집사람 위협했더만. 대체 이게 무슨 짓거리예요?
저는 부인분한테 아무런 위협적인 행동한 거 없습니다. 급한 일이 있어서 집에 빨리 들어가야 했는데 갑자기 배가 아파서 그 자리에 멈춘 것뿐이고요. 먼저 올라가라고 말씀드린 것뿐인데 문제 있나요?
문제 있죠. 저 보면서 씩 웃으셨잖아요. 의미심장하게 웃으면서 저 가지고 노신 거 기뻐하셨잖아요.
의미심장하게 웃은 게 아니라 제 웃음이 원래 그런 겁니다. 저는 부인분 먼저 올라가게 해드렸고 많이 놀라신 것 같길래 씩 웃었던 것뿐이고요. 윗집, 아랫집 사는 사이에 그 정도 표정도 못 짓습니까? 우리나라는 표정의 자유도 없는 나라입니까?
야, 헛소리하지 말고 콩밥 먹기 싫으면 조용히 살아. 내 아내 힘들게 하지 말고 조용히 살라고 이 미친놈아.
남편분 입이 많이 거치시네. 자꾸 이러시면 저도 어떻게 나올지 몰라요. 제가 사실 정신질환이 있거든요.
지금 협박하시는 거예요? 분명히 협박했죠?
아니, 어떻게 나올지 모른다고 했죠. 제가 뭐 어떻게 하겠다고 했습니까? 정신질환이 있다고요. 그냥 그러니까 험한 말 하지 말고 주의해달라고 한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요리조리 빠져나가면 네가 똑똑한 것 같고 잘난 것 같지? 너는 인생 패배자일 뿐이야. 다른 사람 힘들게 하면서 즐기는 쓰레기일 뿐이라고.
남편분 그래도 운 좋은 줄 아십시오. 제 이상형이었으면 부인분이 저한테 넘어올 때까지 제가 들이댔을지도 모르거든요. 저는 골키퍼 있어도 공 차는 놈이고 저돌적인 놈이라서요. 그나마 이상형이 아니니까 데이트 정도만 하자고 말하는 거거든요.
이 미친놈. 야, 오늘 너 죽고 나 죽자. 일로 와봐. 맞짱 한번 뜨자고.
이거 왜 이러십니까? 놓으세요, 놓으시라고요.
여보, 그만해. 결국 아랫집 남자의 능글맞음에 폭발한 남편이 주먹을 휘두르려고 했고 폭력 사태로까지 번질 뻔한 일이 있었는데요. 저는 그 일로 인해서 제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 더 이상 머무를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상의를 하게 되었고 아버님이 의식이 멀쩡할 때 약속을 받아 재산의 상당은 저희가 물려받고 아파트는 어머니와 시누이가 물려받는 것으로 매듭을 지을 수가 있었죠. 아버님은 그동안 시어머니와 시누이로 인해서 많이 힘들었을 텐데 앞으로 그 두 사람은 신경 쓰지 말고 부부의 행복을 위해서 사는데 집중하라고 격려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렇게 유언을 남기신 아버님, 저는 짐을 싸게 되었고 남편과 함께 새로운 보금자리로 이동할 준비를 끝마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집을 둘러보면서 장도 보고 필요한 물품을 갖다 놓고 집으로 돌아가려는데 시어머니에게서 믿기 어려운 사진이 하나 도착해 있더군요.
어머님, 이게 무슨 일이에요? 사진 보니까 어머님이랑 아가씨가 저희 집에 문 열고 들어가 있네요. 비밀번호는 또 어떻게 하셨대요?
비밀번호 어떻게 알았는지는 네가 알 바 아니다. 유산으로 받은 거니까 당장 방 빼거라.
아니, 짐까지 한가득 두셨네. 대체 이게 무슨 일이에요?
너 얘기 듣자 하니까 어디 이사 간다고 하더구나. 그런데 이 집 내가 듣자 하니 유언장에 나랑 우리 딸 몫으로 남겨뒀다고 하지 않았니? 그래도 아들이 양심이 있었던지 이거를 똑바로 얘기를 하긴 하더구나.
남편이 얘기를 전했구나. 그래서 짐까지 들여오신 거예요? 그런데 그 얘기는 같이 듣지 않으셨나요? 짐 옮기기까지 시간 좀 걸릴 거니까 조금 기다려달라고 했던 거.
오늘부터 나는 여기 살 거야. 우리 딸이랑 같이 여기 눌러붙을 거라고. 꼬우면 네가 나가서 살거라. 나는 절대 여기서 안 나갈 거다.
에휴, 알겠어요, 어머님. 그렇게 해주시면 저야 대환영이죠. 대신 절대로 후회하지나 마세요.
뭐? 후회하지 말라니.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헛소리니? 이 시어미가 언제 저질러 놓고 후회하는 거 봤어?
봤죠. 아버님한테서 돈 받아서 주식 투자했을 때도 그랬잖아요. 걔 모임 참여했다가 개주한테 사기당할 때도 그랬고 화장품 사업한답시고 판버렸다가 다 날려먹었을 때도 그랬었던 거 기억나네요. 주변 분들한테 사기당하고 면목 없어진 적 한두 번 아니시지 않나요?
닥쳐 닥치거라. 이게 어디 시어머니 잘못을 꼬치꼬치 하나하나 짚고 있어? 에이 망할년 같으니. 닥치고 돈이나 더 내놔. 유산 대부분 받은 거 돌려준다고 하기 전에는 너네 당장 살 집이 있고 뭐고 간에 여기 무조건 눌러붙어 있을 거니까.
아버님이 재산 분배한 거 들으셨을 거고 그 부분에 대해서 소송해봤자 소용없어요. 그 집 받고 만족하시면서 사세요. 그리고 협박하시는 내용 언급해봤자 아무런 타격도 없으니까요.
네가 지금 당장은 이긴 것 같지? 하지만 여기 곧 역도 생길 거고 인프라도 잘 갖춰질 거다. 내가 부동산 업자한테 물어보니까 아주 전망이 밝은 아파트더구나.
그렇겠죠. 어찌됐든 파이팅입니다, 어머님. 그렇게 시어머니와 시누이에게 살기 싫은 아파트를 물려준 저와 남편은 골칫거리 스토커 남자를 떨쳐내게 되어 하루하루가 행복한 상황이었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시어머니가 초췌한 기색으로 집에 방문을 해왔습니다.
얘, 이 집 대체 뭐니?
무슨 일이야, 엄마? 갑자기 나랑 집사람한테 찾아오고.
집에서 담배 냄새가 계속 나고 아주 너구리 소구리 따로 없다. 그뿐만이 아니다. 우리 딸 지영이 말이다. 왜 나이 많고 수염 텁수룩한 미친놈이 우리 딸이 이상형이라면서 하루 종일 스토커질을 하고 있잖니. 경찰에 신고해도 답이 없다고 하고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오라잖아. 내가 이게 무슨 날벼락이냐? 너희 설마 이거 알고 일부러 집 넘기게끔 수쓴 거 아니냐?
설마 일부러 그랬겠어요. 어머님이 욕심 때문에 그 집에 눌러 산다고 하시니까 이런 일이 생긴 거죠.
그러면은 이전까지는 안 그랬단 얘기니? 내가 소문 다 들었다. 어디서 거짓말이야?
아, 소문을 들으셨구나. 그런데 어쩌죠. 어머님 이미 그 집 물려받으셨고 저희는 어머님 응원해드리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사실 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사는 집 별로 좋은 집은 아니라고요. 설마 아버님도 돌아가신 마당에 유산 문제로 또 어떻게 다퉈볼 생각이신 건 아니시죠?
이 요망한 년, 이럴 줄 알고 집을 넘긴 거였어. 이 불려시 같은 년 같으니라고.
엄마, 말도 안 되는 욕심 부리다가 자폭한 건 엄마야. 그치? 처분할 때까지 오래 걸리겠지만 잘 견뎌봐. 제대로만 풀리면 엄마 말대로 역세권 형성되고 인프라 잘 갖춰져서 집값 뛸 수도 있잖아. 그때 집 팔고 훌훌 털어버리고 나오면 되는 거잖아. 정지영이가 걱정되면 바로 나오고.
지영이가 지금 밑에 있는 미친놈 때문에 정신병에 걸릴 지경이다. 너는 오빠라는 게 어떻게 동생 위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니? 네가 그러고도 오빠야?
그 말 그대로 돌려줄게. 엄마는 어떻게 아들은 신경 안 쓰고 딸만 그렇게 챙길 수가 있어? 아무리 친아들이 아니라지만 너무한 거 아니야? 나한테서 동생 챙기는 모습 보고 싶으면 엄마나 먼저 엄마 노릇하셔.
맞아요, 어머님. 그이 말 틀린 거 하나도 없네요. 이게 다 어머님이랑 아가씨 업보라고요.
이런 미친 것들이 안 되겠다. 너희 당장 그 집으로 들어가. 그 집으로 짐 다시 옮기고 나랑 지영이가 이 집에 살 테니까 그런 줄 알거라.
아이고, 그게 가능하시겠어요? 전에야 차라리 아버님이 물려주신 집이었으니까 저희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었다지만 이번에도 그렇게 하시면 주거 침입죄로 고소할 뿐이죠.
이 시모를 주거 침입죄로 고소하겠다는 얘기니?
네, 아버님께서 돌아가신 마당에 사실상 남이나 다름없는 관계잖아요. 그런데 괜찮으시겠어요? 저한테 이렇게 신경 쓸 시간에 본인 딸을 더 돌봐야 되는 건 아닐까 싶은데요. 그 스토커 집요해서 무슨 짓을 할지 모르거든요.
아이고 내 팔자야. 이 망할 것들, 지옥 갈 것들.
시어머니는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통곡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나 남편이 그런 모습을 보고 달래주기에는 그동안 저희에게 한 폐악질이 너무 심한 사람이었죠. 결국 시모는 아무런 소득도 없이 스토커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는데요. 아가씨는 실제로 정신병에 걸려서 정신과 치료를 받게 되었고 이사를 가지 못하는 상황에서 시어머니는 발을 동동 구르고 있다고 합니다. 빨리 집을 처분해야 되는데 본인의 욕심 때문에 제값을 받으려고만 하니 집이 빨리 나갈 일도 없었죠. 이 모든 것이 본인들의 업보이니 불쌍한 마음은 전혀 들지 않았답니다. 자신의 지나친 욕심으로 인해서 딸의 인생까지도 망가뜨려버린 시모의 이야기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